야, 아름답지 않습니까? 저는 지금 제주도의 최남단이죠. 가파도에 와 있습니다. 제주도 오늘 배울 생활사투리 일 탄 이야, 이야 편입니다. 저쪽 바다 한번 보실까요? 이야. 저쪽 외롭게 서 있는 등대. 이야. 저 배 한 척 지나가죠? 이야. 저쪽 정자. 이야. 이래놓고 모듬으로 한번 쭉 한번 훑어주세요. 이야. 제주도 오면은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야. 이야. 야, 이건 논도 아니고 밭도 아니고 좀 들어오세요, 주민. 쭉 보리밭입니다. 야, 대초원이 아니고 다 보리밭이야. 여기 청보리밭 보이십니까? 저쪽 보이는 거 앞에 희미하게 해무 사이에 지금 우뚝 서 있는 거 있죠? 한라산. 야, 멋있다. 야, 보리밭 보니까 갑자기 또 맥주 먹고 싶다. 목마르다. 아, 제주도에서 하나만 기억하라 그랬죠? 이야, 하나 더 추가됐어요. 요! 요! 야, 와, 멋있다. 바다, 보리밭, 파스텔톤 하늘색, 한라산. 한라산 하니까 또 소주 먹고 싶네요. 나갑시다.